저주파 EMS 손목 마사지기 온열 손목 보호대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아나파 미세전류 저주파 손목 보호대 마사지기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손목 건강을 챙기기 위해 디자인된데요. 손목 터널 증후군이나 건초염으로 고민하시는 분들께 추천해드립니다. 미세전류와 저주파 자극을 이용해 통증을 완화시켜주고 마사지 효과도 뛰어나요. 또한 강도 조절이 세밀해서 자신에 맞게 조절할 수 있어요. 사용 연령대도 31에서 40세로 다양한 연령층에게 적합하죠. 편리하게 착용하고 일상생활을 하면서도 사용할 수 있어서 매우 편리해요. 이 제품으로 손목 건강을 챙기면서 편한 일상을 즐겨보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손목 통증을 완화해주는 우아 바디스파 W 손목 마사지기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휴대하기도 편리하고 손목에 착용하면서 일상생활을 할 수 있는 디자인을 가지고 있어요. 또한 강도 조절이 가능하고 여러 모드를 제공하여 통증에 맞게 선택할 수 있어요. 충전식이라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가벼워서 어디서든 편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사용 후 효과를 느끼는 분들도 많아서 만족도가 높은 제품이에요. 손목 통증으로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. 이렇게 편리하고 효과적인 제품을 만나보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손목 마사지기 저주파 EMS 안마기 힐스냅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. 이 제품은 블루 계열의 색상으로 무선으로 사용할 수 있어 편리하답니다. 타이머 기능도 있어서 사용자 편의를 높여줘요. 손목 마사지기로 피로를 풀고 근육을 이완시켜주는데 힐스냅은 그 역할을 훌륭하게 해냅니다. 품질과 효과 모두 좋아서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계시죠. 휴대하기도 편하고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일상 속에서 피로를 풀고 싶을 때 언제든지 활용하기 좋아요. 힐스냅과 함께 편안한 휴식을 취해보세요.